이 대림절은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시간이에요. 동시에 다시 오셔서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통치하실 왕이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림절의 기다림은요, 이미 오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시간이 대림절이 되어져요. 우리가 대림절 첫 주를 시작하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어떠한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이 대림절의 기다림을 보낼까, 주님을 맞이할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성서 일과의 서신서 부분에 오늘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면서 우리가 함께 이 대림절의 기간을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이요, 고린도 교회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고린도 교회 안에 문제가 생겼어요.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분열이 일어난 거예요. 분란이 생겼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고린도 교회 문제가 생겼는데요. 나는 베드로에게 세례를 받았어. 나는 바울에게 세례받았어. 아, 나는 아볼로의 말씀에 은혜 받았어. 그래도 무엇보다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돼. 이러면서 게바파, 바울파, 그리스도파, 그리고 아볼로파로 성도들이 나뉘어졌다라는 거예요. 누가 더 말씀을 잘 전하고 누가 더 지식이 뛰어난지 서로 분쟁하면서 분열이 일어난 것이 바로 고린도 교회의 문제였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무엇으로 시작된 것이냐면 누가 잘났어, 누가 잘났어, 누가 더 뛰어나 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요, 그 사람을 판단했던 내가 옳아, 그 사람을 인정하는 내가 맞아 라고 내 판단, 내 지식과 내 위치가 더 뛰어나다라고 말하는 성도들 사이에 분열이 일어났던 거예요. 이러한 분열의 문제 안에서 이 사도 바울이요, 이러한 문제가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 서신을 보내면서 이 문제를 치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요, 편지 서두에 분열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하나 되게 하는 결정적인 근거를 제시합니다. 그것은 바로 칠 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칠 절 말씀을 보시면요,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라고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 되어져야 하는 근거는 바로 무엇이냐면 모든 성도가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기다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위해 바울이 복음을 전한 것이고요. 이것을 위해 그들이 복음을 믿은 거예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그들이 함께 모여 교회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문혜교회 성도님들은 우리가 어떠한 다른 친목적인 목적 때문에, 아니면 그냥 주일날 예배하는 것이 좋아서, 아니면 우리가 늘 어릴 때부터 교회 나갔으니까 이래서 모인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함께 예배하고 모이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예배가 되어져야 합니다. 기다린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인가를 기다릴 때 우리는요, 막연하게 기다리지 않아요. 기다림의 대상을 현실에서 경험하기 위해 준비하는 것이 진짜 기다림입니다. 어, 어느 분들이요, 저한테 전화하셔서 제가 언제 우리 문혜교회 갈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요, 제가 가장 먼저 하는 게 있어요. 그때 일부 예배 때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한테 물어봤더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배당 청소요! 그러는 거예요. 네, 교회, 교회 청소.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크게, 제가 뭐 다 깨끗하게 하지는 못하지만, 예, 이렇게 모나지 않게 좀, 어, 이 흠없게 이렇게 입구에서부터 우리 교회까지. 그리고 더 신경 써서 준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목양실을 깨끗이 청소하는 거예요. 그리고 목양실에서 또 하는 것이 있어요. 뭘까요? 청소 또 해요? 그냥 오시면 그냥 멀뚱하게 예, 쳐다보고 있습니까? 마실 차도 준비하고 다과도 준비하고, 그리고 더 중요하게 제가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분이 오셨을 때 어떠한 대화를 할까, 그분과 어떠한 질문을 할까, 그분에게 내가 물어볼 것이 무엇이고 그분이 오면 나에게 이런 것들을 질문하시면 내가 어떻게 대답할까, 이런 것들을요 미리 준비해요. 그리고 그분이, 아, 그 방문하시는 분이 오셨을 때 저희 교회 자랑하고 또 목양실로 모신 다음에 준비되어진 차와 다과를 함께 나누면서 대화합니다. 이게 기다림이에요. 그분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면서 제가 하고 있는 준비되어진 모습이 기다림이에요.
그런데 기다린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제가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방 안에서 멍하니 있다가 시간 딱 되었을 때 아유 오셨네요 그러고 그제서야 그냥 지저분한 의자만 치우고 상에 조금만 이렇게 치우고, 그건 기다림이, 완전한 기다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없죠. 기다림이라는 것은요, 반드시 준비되어진 것이 있어야 진짜 기다림이 되어집니다. 준비되어진 기다림이 진짜 기다림이고요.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알기 때문에 준비할 수밖에 없는 기다림이 되어져요. 사도 바울은요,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심을 우리가 기다리는 성도가 되어서 우리가 그렇다면 어떠한 기다림을 가질 것이냐를 서두에 이야기해요. 그것은 세 가지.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설교하는 거 좀 전 안 좋아하는데 오늘 말씀은요, 지난주에도 그랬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의 기다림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첫 번째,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어떻게 기다릴 것이냐, 어떤 준비를 해야 되냐, 그것은요, 은혜를 감사하며 준비하는 거예요. 사 절 말씀 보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은혜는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받을 자격이 없는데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그것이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알게 된 은혜가 바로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가 이 은혜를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어, 저는요, 당연히 받아야 돼요. 저는 얼마나 착한데요. 저는 얼마나 이쁜데요. 이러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제가 머리 해가지고 그래도 좀 더 이뻐졌어요. 네. 그래도요, 머리 했다고 좀 더 이뻐졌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에요. 우리는 여전히 속이고 살아요. 우리는 여전히 세상 가운데 거짓되게 살아가요. 우리는 여전히요, 우리 자신도 속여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런 사람인 척하고 살아가는 우리 안에 거짓된 모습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해 주셔서 여러분들의 모든 죄악을 깨끗이 씻으시고 여러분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성도가 되게 해 주셨다라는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는요, 이 은혜를 알게 된 사람들이에요.
아직도 여전히 많은 세상에 이 은혜를 몰라요. 감추어진 신비인데 우리는 그 신비로움을 깨달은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 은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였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신 그 은혜를 감사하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들이 해야 될 준비된 모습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예수님을 기다리는 준비된 성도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를 증언하며 준비하라. 네. 우리 오 절 육 절 말씀에 보면요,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이 뭐죠? 한마디로, 한 단어로? 예, 전도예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는 뭐냐면요, 그들에게 언변과 지식의 풍족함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 언변과 지식이 풍족함이 있는 게 왜 문제일까? 쉽게 말씀드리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요, 다 똑똑하고 다 잘났어요. 너무 아는 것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내 판단으로 내 지식으로 보니까 아, 바울이 최고야. 아니야, 내 판단 내 지식으로 보니까 베드로가 최고야. 베드로와 같은 사람 없어. 내 판단으로 보니까 우리 말씀을 전하는 아볼로가 최고야. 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다들 말 잘하고 너무 논리적으로 당연하게 자신이 옳은 것을 주장하다 보니까 다 옳은 말만 하는 거예요. 다 똑똑해요. 그래서 바울이요, 그 똑똑함을 버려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똑똑함, 언변과 지식을 준 하나님의 뜻을 알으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을 풍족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언변과 지식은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증언을 견고하게 하는 은사이며 도구가 되기 때문에. 은사라는 것은요, 나를 위해 쓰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 데 쓰는 것이 은사예요. 내 의견과 내 의와 내 자랑과 내 권위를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똑똑함, 우리의 지혜, 우리의 잘난 의는 무엇을 위해 써야 되냐면 오직 그리스도를 전도하는 데에만 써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사, 내 능력, 내 재능, 내 달란트는요, 은사예요. 그것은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데 써야 되는 것인데, 그것보다도 더 뛰어난 은사, 그것이 무엇이냐? 사도 바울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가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무엇이 없으면요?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뛰어난 지식이 있고 뛰어난 언변을 가지고 있고 내게 풍족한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사랑을 통한 말이 아니면 그것은 다 뭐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헛것이라는 거예요. 잘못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풍성히 가져야 할 언변은요, 수사학적인 기교와 논리적인 언어와 강하고 똑부러지는 언어가 아니라 오직 사랑의 말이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의 말로 여러분들의 지식을 드러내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가 드러낼 지식은 무엇이냐 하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뿐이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요, 내게 뛰어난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것을 다 어떻게 해요? 배설물처럼 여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요? 가장 뛰어난 지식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내게 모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언어를 가지고 복음을 아는 지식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우리 문의 공동체가 더 아름답게 든든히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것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이 이루어질 때 정말 우리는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완전하게 준비하는 성도의 준비된 기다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준비를 하는 성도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은사를 발휘하며 준비하는 거예요. 아까 은사 우리 말씀드렸죠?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자랑하는 것, 드러내는 것, 그것이 바로 은사입니다. 그런데 그 은사는 내게 주신 우리 주변의 공동체들, 그리고 우리 이웃들과 구체적으로 나눌 때의 은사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를 내가 구체적으로 우리 공동체와 우리 지역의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그게 은사가 되어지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자신의 자랑을 위해 사용하는 거예요. 내가 맞아, 내가 옳아.
방언도 은사예요. 내게 주신 은혜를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요, 방언은 곧 사라지고 방언은 교만이 되어져요. 내 자랑만 되어져요. 예언도 은사입니다. 그런데 이 예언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나누어야 하는데 나누지 못하면요, 그것이 도리어 나를 위해 쓰다 보니까 자랑이 되어지고 교만이 되어지고 그것에 넘어지는 거예요. 물질도 은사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로 고백하고 교회와 성도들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누어야 은사가 되어져요. 나를 위해 사용하니까요, 내 자랑만 되어지는 거예요. 결국 그것으로 나는 넘어지는 거예요. 나를 위해 사용한다는 의미가 무엇이냐면 은사 자체만을 자랑하는 거예요. 나 방언한다, 나 예언한다, 나 치유 능력이 있다. 은사 자체만을 자랑하면 결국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은사를 자랑하는 교만이 아니라 은사의 원천인 하나님을 자랑해야 하는 거예요. 내게 방언을 주신 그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뻐하고 감사하며 성도와 교회를 위해 중보기도할 때에 그것이 진짜 은사가 발휘되어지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주님이 오실 때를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교회 공동체와 이웃을 위해 지속적으로 내게 은혜를 부어주셨다면 그 은혜를 함께 나누어질 때 그것이 은사가 되어지고 그것을 마음껏 발휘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크신 은사로 우리에게 부어주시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물질의 은사를 원하십니까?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요. 네. 물질의 은사를 원하십니까? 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우리 성도를 위해 나누시면 하나님께서는 더 크신 은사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은사를 마음껏 발휘하며 살아가는 것, 내게 말을 잘하는 지식을 주셨다면, 언변과 그 풍족한 지식을 주셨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힘껏 전하는 데 우리 그 은사를 사용하는 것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의 준비된 기다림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요, 구절 말씀에 보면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신다, 이 말씀에는요, 이 교제는 코이노니아예요. 함께 만나한다. 그런데 이것의 더 큰 의미는 참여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또 내게 주신 은사를 기쁨으로 고백하며 마음껏 발휘하며 살아가는 것 쉽지 않아요. 그것은 고난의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고난의 길에 우리가 그 일들에 함께 동참하는 거예요. 참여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함께 교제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요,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생명에 참여시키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수님이 받으신 부활의 영광, 하늘 보좌에 오르신 권위의 영광, 하나님의 왕 되신, 하나님 나라의 왕 되신 그 능력의 영광에도 저와 여러분들을 함께 참여시키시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모든 것을 이루신 분은요, 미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미쁘시다라는 건 신실하신 분, 완전하게 그 일을 이루실 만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반드시 이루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 육십칠 주년 창립 기념 주일이면서 대림절 첫, 대림절 첫 번째 주일로 지킵니다. 육십칠 년 전에 교회를 시작하기 전에 얼마나 춥고 어려우셨, 어려우셨겠습니까? 근데 대림절 첫 주에 이 문해리에 교회가 세워지면서 간절하게 우리 교회를 세우셨던 성도와 그리고 초대 전도사님의 그 마음 가운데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그 마음으로 세우셨을 것 같아요. 간절히 오셔서 다스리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셨을 것입니다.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육십팔 주년을 향해 우리가 나아가면서 우리는 어떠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어떠한 소망을 가지고, 또 어떠한 준비된 기다림으로 살아갈 것인가, 우리 스스로 우리에게 한번 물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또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때에 반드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복을 누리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기다리시며 준비된 우리 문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